그날 이후 제 인생의 주인은 제가 아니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장호식이라고 합니다. 제 안타까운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. 저는 은퇴한 지 4년 된 평범한 노인입니다. 교사로 살았고 빚도 없고 남에게 폐도 안 끼치며 살았습니다. 평생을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고 믿었죠. 그 믿음이 얼마나 허망한 환상인지 곧 깨닫게 됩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횡단보도 앞 신호를 기다리던 순간 오토바이가 밀고 들어왔고 눈을 떴을 땐 병원 침대였습니다. 아들은 말했습니다. 병원비 때문에 통장은 일단 우리가 관리할게요. 혼자 두면 위험하니까 저희랑 같이 지내요. 그 말을 저는 효심으로 착각했습니다. 전화기는 잠금이 바뀌어 있었고 외출은 허락이 필요했고 우편물은 먼저 열어보더군요. 모든 결정이 자식들 머리에서 먼저 내려졌습니다. 제가 항의하자 며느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 아버님은 이제 판단력이 떨어지셨어요. 저희가 대신할게요. 그 말이 제 인생의 권한을 삭제했습니다. 어느 날 밤 그녀가 숨기다 떨어뜨린 서류철을 봤습니다. 요양원 입소 동의서, 재산 위임장, 사전 연명치료 거부서, 그리고 그 모든 문서에 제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. 저는 그 도장을 찍은 적이 없습니다. 그 순간 저는 이해했습니다. 내가 사는 동안 이미 누군가가 내 인생의 다음 장면을 대신 써놓았다는 것을. 그리고 저는 그 다음 날 새벽 아무 말도 남기지 않고 집을 나왔습니다. 지갑 하나만 들고 단 한 사람을 찾아갔습니다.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, 저는 왜 그 선택을 했는지, 그 이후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, 그건 여기서 말할 수 없습니다. 말해버리는 순간 이 이야기는 끝나버리니까요. 이 다음 장면부터가 진짜입니다. 전체 이야기는 아래 화살표와 같이 long-form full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구독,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계속 쓰게 만드는 연료입니다.